아, 그렇구나.
여기 다 카페인가 봐. 담양 그 유명한 데 있잖아.
뭐, 이게 뭐야?
아, 진짜?
저쪽이 그 아니 죽녹원 말고 여기 카페촌이야, 카페촌.
죽녹원? 담양 나 죽녹원밖에 모르는데.
여기 프로방스 거기구나.
여기 프로방스 길이야, 저쪽이. 여기 좋다. 리나 CC가 여기에 있구나. 그러니까 여기가
이 큰 건물들은 뭐?
또 펜션도 있고.
이건 뭐야?
이거 호텔인데?
담양 무슨 펜션이래.
펜션.
펜션이야?
아,
이랑 갔던 데가 거기 좋더라.
어, 입구 멋진데?
문도 있네.
어, 오늘 쳐보면 알겠지. 안에 겉보기가 다인 건지 <laughs> 안에도 잘 되어 있는지.
내 시설 이렇게 갖춰놨으면 안에도 해놨겠지.
오, 멋지다. 안녕하세요. <laughs>
저거 카트비는 따로 주차해야 되지 않아?
이쁘다.
오래된 듯한 느낌이 들다.
이쁘네.
어, 너무 이쁘네. 내가 진짜 메타세쿼이아 나랑 같이 차 타고 왔었어야 됐는데. 담양 시내로 해가지고 완전 구경 잘해. 언니 가서 그렇게 가면 큰일 나는데. <laughs> 아, 진짜?
걱정 마, 우리 길 잘 찾아.
아,
난 내비를 잘 봐.
아. 아니, 나도 내비대로 왔지. 내비대로 왔는데.
처음에 치실 때 얼마나
좋네.
50분.
담양레이나. 나무들도 엄청 오래돼가지고.
처음에 그대로 온 게 아닌 것 같은데.
근데, 아니, 근데 80km, 60km가.
예쁘다. 여기 얼마나 됐어요? 17, 8년 됐어요. 생각보다 그렇게 또 막 오래되지는 않았네.
너 티 있어? 나 티 있어.
와! 거리 짱짱하네.
큰일 났네. 여기 다 길어요? <laughs>
몸도 안 풀고.
야.
샷.
왼쪽.
내려와요, 세이.
괜찮아, 괜찮아. 툭, nice. 괜찮아요.
이게 화단이라서 죽어요.
아, 진짜요?
화단이.
아, 정말? 바뀌어요? 샷. 오.
감사합니다. 셋업을 멀리 서서 드라이버가 안 맞았어.
그랬어?
이렇게 멀리 서갖고 지금 줄여갖고.
오, 오. Good shot. 벙커. Up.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Wow. Nice on. Shot. 세다.
Nice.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오, nice. 잘했다. Wow. 왼쪽.
괜찮을까요?
가볼게요.
Good shot!
어우, nice. 아.
RP 방향.
더 갔어야 되는데.
Not bad. 뒷땅이지만, not bad. Good shot. 지선이 오늘 괜찮네. Good shot. 와! 크, 지선이 반성 진짜 <laughs> 진심으로, 진심으로 했네. 아이고, 벙커다.
그래도 넘어가! 넘어갔어, 넘어갔어.
넘어갔다.
다행이다.
다행이다.
그렇지. 세다. 어우, nice. 더, 더. 조금만 더. 아이고, 아쉽다. 야, nice touch. 마크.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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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야, Nice.
좋다, 좋다, 좋다.
Good shot!
Good shot. 어? 어유, 잘 갔는데 뭐. 나지.
Nice.
와, good shot.
Nice.
아, 나이스.
아, 좋아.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아, 딱 뻥거리.
그래, 우측 보고 있더라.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자꾸 땡기니까
아,
아,
일부러 오른쪽으로 쳤어.
안 돼, 언니.
정말.
그럼.
아이고야, 벙커다.
자, 홀아웃.
오, nice.
오, 아까비, 아까비.
감사합니다.
Good shot. 핀 방향.
Wow. 이야, 잘했다.
웬일이야, 언니? 대박! 대박!
우와.
언니 거는 여기가 헤드가 잘 안 떨어진다. 내가 쳤을 때.
파5.
네.
망하네, 망해.
나이스. 아!
네, 감사합니다.
내 거 어프로치 챙겼지?
아, 드렸어요.
이게 왜 이렇게 이뻐?
치세요.
우와.
뭐예요?
우와, 이쁘다. 버디한 그녀. 자, 보자. 드라이버도 한번 날려보자.
나 빼, 나 빼.
다 빼대, 다 빼대. 죽지 않아.
와, 오, 됐다, 됐다, 좋다.
Good shot. 자기 홀 생긴 대로 갔어.
야, 도로 맞고 튕겨버리네.
튀었어, 튀었어.
나갔어?
나갔어, 나갔어. 에, 쎄볼. 어우, good shot. Good shot. 야야야야, 아웃.
이런.
야, 요란하게도 아웃하네. <laughs>
또 더 왼쪽 봤었어야 됐는데, 바보.
샷. 짤.
파5고요. IP하고 벙커하고 사이로 볼게요.
아이피하고 벙커 사이
네.
벙커 사이.
보시래요. Good shot.
샷.
찾았어요? 웬일이야.
샷.
샷.
빠지는 줄 알았어요.
아,
살아라, 살아라, 등지고. 응. 나이스.
어디 간다 이제.
살아나라, 살아나라, 이쁘다.
여기서 나무가 있습니다.
이쁘기만 하다.
파 5.
어휴. Not bad. 와! 백스윙, 오, 괜찮은데? 백스윙 언니? <laughs> 샤! 아이고야, 오늘 뭐 벙커 날이네. 다, 레이나가 벙커가 많은 것 같진 않은데.
에이요. 왼쪽이요.
네.
우와, 나이스 터치.
너무 약하게 쳤다.
좋다, 좋다, 좋다. 오케이, 기사님 오케이.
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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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제 좋아졌어. 아이고야, 넘어갔다, 넘어갔다. 샤! 좋아. 와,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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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야 돼. 내려오면 안 돼.
내려오지 말고 빨리 볼을 짚자.
<laughs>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어프로치.
우리가 못 치고 있는 건가?
못 치고 있는 거지 지금 점수를 봐라.
약간 오른쪽 살짝 볼까요?
우와, 네.
오케이. 나 몇 개였는지 까먹었어.
오케이.
네, 고객님 들어가야지 더블이에요.
들어가면 더블.
나이스.
아!
트리플.
담양은 스코어 생각하면 안 되겠다.
아니 근데 너무 코스가 너무 재밌다 나는.
응.
너무 밋밋하지 않아서 재밌어.
여기 지금 이 공간인데 여기서는 안 보여요. 여기 왼쪽 가면 그냥 해저드 뒤짐.
나는 오른쪽 많이 봐야 돼.
뒤짐.
나도.
티 보고 친다 생각하시고 거리는 125.
네. 125요?
이게 뭐라고?
나도 나
근데? 잠깐만.
그린 오른쪽 끝.
그림이 어디야?
고객님.
그 나무인데 오른쪽 봐, 그냥 오른쪽 페어 보고 쳐.
벙커
아니, 그린이 어디에요?
안 보여.
앞에 보이잖아요.
나무 때문에 안 보여요.
나무에 가려서 안 보여.
키가 작아서.
응, 나무에 가려서 안 보여.
어떡해.
하나도 안 보여.
저
네.
저 벙커 보고 쳐?
벙커 살짝 왼쪽이 그린이야. 어.
응, 벙커 보고 쳐.
그거 다 보이는 게 그린이에요. 벙커 앞에 있는 거.
그래요?
오른쪽 벙커 보고 친다.
네, 감사해요.
<laughs> Good shot.
자, 잘 넘겼다.
큰 거보다 짧은 게 낫죠.
적당한 게 나아요.
그런 말이 어딨어.
아, 웃겨서 못 치겠잖아요.
오른쪽.
됐네.
너무 오른쪽 봤다.
살아있어요.
어허.
네, 안녕.
안녕해?
아, 진짜?
아까 말씀한 공간이 저기예요.
그랬나 보다. 야, 정경선 말 듣지 마.
샷!
와, good
야,
이게 제일 좋다.
shot. 이렇게 쳐야 돼요.
감사합니다.
Nice.
아, 6번 나길 잘했다.
와, on! 야, 홀컵으로 간다.
오, nice.
야, 어.
진짜?
좋아요. 네. 네.
전 버디 하겠습니다.
저 같은 푸사할 때 파라도 하세요.
나이스 버디. 나 버디합니다.
방금 들었지, 너?
왜? 뭐라 그랬어?
파라도 하세요.
파라도.
<laughs>
버디 하자, 버디해.
버디 하겠습니다. 버디, 버디.
까야죠. 팔로우. 팔로우. 아, 이게
팔을 너무 힘을.
다시 해보세요. 찍지 마세요. 초상권이. 잡아보세요. 이렇게 나가야 돼. 힘 줘. 이렇게 나갈 거예요. 힘 줘 빼요.
어.
제발. 네, 그렇죠.
우와.
나이스 어프로치.
좀 센 거 같은데.
오, 세다.
아.
오케이.
아니야, 파는 오케이 주면 안 돼.
네? 벌써인데?
마무리해. 파는 오케이 주면 안 돼. 마무리해.
헐, 못할 수도.
왜 그래? <laughs> 그런 게 어딨어.
맞아. 왜 그래?
<laughs> 그러니까.
완전 오케이 거린데? 그럼.
이거 봐. 안 돼.
야, 오케이 줬으면 큰일 날 뻔.
<laughs> 오케이, 바꿔 파해.
자?
장난이었어.
해봤어.
파님, 잘해보자. <laughs>
이거 아시죠?
화이팅!
네.
Good shot!
아, 방향 좋다.
감사합니다.
야, good shot.
Nice fade.
개구리의 응원을 받았다, 언니.
나와.
야!
아, 못해 됐다. 못해.
아니, 내가 오늘 드라이버 삑사리 안 나서 좋아 말을 하는 순간.
자.
벙커 가지마! 벙커 가지마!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나와! 벙커 터치. Nice.
나왔다. 뭘 또 벙커를 저렇게 또
샷.
가, 가, 가.
저공비행.
Not bad. Good shot! 나온다, 나온다.
와, 영혼이 점점 좋아진다.
실력 나온다.
와, 나이스.
아, 우드 칠 걸 그랬나?
아니야, 아니야. 아이.
아, 우드 칠 걸 그랬다. 야, 벙커. 오, 나이스. 잘했다.
절로 넘어갔어야 되는데.
넘어가야 돼, 넘어가야 돼! 아! 흘러라. 더 가라. 아, 많이 안 가네, 공이. 응. 좋았어. 나이스! 아! 그림도 좋네.
담양레이나 또 와야겠다.
아.